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습니까? 자, 오늘 씨젠 또 음봉을 보이면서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차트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금씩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고 있지만 좋지 못한 모습이고요. 특히나 오늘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뉴스를 찾아봤는데 부정적인 기사들이 조금 보이더라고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좀 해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수급적인 모습인데, 최근에 이 외국인이 수급이 여러분도 보시는 것 같이 계속적으로 빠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수급이 왜 빠지는 거지? 뭐 어디로 가는 거지? 이런 생각을 조금 해봤습니다. 근데 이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다른 쪽으로, 다른 진단키트로 조금 이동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오늘 휴마시스가 호재가 떴습니다. 그게 뭐냐면 여러분도 이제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지금 시외에서 상한가를 치고 있거든요. 네, 내용을 보시면 변이 코로나 15분 내에 확인이 가능한 이제 휴마시스 진단키트가 국내에서도 이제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호재가 떴습니다. 그래서 휴마시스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지금 시외 상위이기 때문에 내일 아마 크게 변동하지 않을까, 주가가 많이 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휴마시스에 대해서 한번 제가 살펴를 봤더니만 수급이 휴마시스에 좀 많이 몰렸더라고요. 휴마시스 쪽으로 이제 씨젠이, 이게 보시면 최근에 이제 휴마시스에 대한 모습이거든요. 최근에 씨젠이 매도 쳤을 때, 외국인이 씨젠에 대해서 매도 쳤을 때 반대로 지금 매수로 대응하고 있는 게 지금 휴마시스고요. 아마 짧게 먹고 나올 건지 뭐 장기로 들고 갈 건지는 제일 알 수가 없지만 지금 그 수급이 아마 이쪽으로 몰리지 않았을까. 저는 어차피 같은 섹터이기 때문에요. 그렇게 저는 판단이 되고요. 휴마시스 같은 경우는 내일 어쨌든 많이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건데, 거기에 따라서 이제 같은 섹터인 씨젠도 같이 갈 건지 아니면 씨젠은 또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줄 건지 그것 또한 지켜봐야 할 하나의 모습을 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거 말고도 지금 씨젠에 대해서 좋지 않은 뉴스가 떴는데요. 공매도 지금 최근 거래일에 계속적으로 공매도를 치고 있고, 상위 1위, 2위를 씨젠이 계속 공매도의 세력에 눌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공매도라는 게 특정 종목의 주가가 하락할 것으로 예상되면 이제 쳐버리거든요. 그러니까 미리 팔아버리고 나중에 더 싼 가격에 사서 그것을 이제 메꾸는 그런 게 이제 공매도인데, 지금 씨젠의 공매도가 최근 계속적으로 이제 쌓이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씨젠은 좀 있으면 이제 주주총액도 하고 어쨌든 이미 지금 선반영이, 주가는 어쨌든 선반영이라는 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지금쯤이면 움직여줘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하면 좀 있으면 이제 주주총회를 한다라는 건 누구나도 다 알고 있는 사실이고, 거기에 따른 기대감으로 조금씩 조금씩 우상향을 해줘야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그리고 주주총회에서 우리가 원했던 그런 호재가 뜬다면 뭐 유지가 될 것이고, 그게 아니면 다시 또 실망 매물이 쏟아져 나오는 게 이 시장에서의 전형적인 모습인데, 지금 여러분도 보시는 것과 같이 씨젠이 크게 막 상승하고 이런 모습은 보여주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주주총회에서 특별하게 어떤 강력한 이슈가 나오지 않으면 또 장기전으로 계속적으로 가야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불현듯이 듭니다. 거기에 지금 존슨앤존스, 얀센, 우리가 지금 보유한 백신 중에서 모더나, 화이자, 그리고 지금 아스트라제네카 말고 얀센 이 네 가지가 있었죠. 근데 얀센 백신이 변이 발생 국가에서 효과가 있다라는 게 지금 입증이 됐다라는 뉴스 기사가 떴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이 얀센이라는 백신으로 인해서 아마 집단 면역을 이루려고 하는 이제 많은 나라들이 생겨날 텐데, 시간이 흐를수록 이 코로나에 대한 테마, 즉 코로나로 인해서 주가가 많이 올랐던 회사, 씨젠 같은 회사들은 이런 뉴스가 뜰 때마다 사실은 크게 이제 반등을 할 수가 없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좀 있으면 이제 주주총회에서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업에서 지금 코로나 말고 다른 어떤 기업의 체제가 변할 수 있는 그런 뉴스가 터져주지 않는다면 장기전으로 1년 동안 지켜봐도 뭐 30만원 이상으로 갈 것 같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3월 이 주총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요. 동국제약에서도 테이코플라닌이라는 코로나19 바이러스 증식 억제가 확인이 됐는 이 치료제 병행 사용 가능한 테이코플라닌이라는 이제 이게 나왔다고 보면 되고요. 이게 지금 폐렴 치료제로 쓰이는 항생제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코로나19 바이러스 증식 억제도 확인이 됐다고 합니다. 이것도 지켜봐야 할 모습이긴 한데, 이런 뉴스들이 계속적으로 뜨면 뜰수록 진단키트만 있다라고 인식이 되어 있는 씨젠 같은 회사는 주가가 올라갈래야 올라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적으로 말씀이지만 주총에서 뭔가 어떤 혁신적인 내용, 그리고 우리가 최소한 기대하고 있는 그런 것들이 터져줘야 앞으로 주가가 좀 올라갈 것 같고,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특히나 주가가 주주총회가 이제 끝나고 나서 이 박스권 안으로 복귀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게 이제 관건인 것 같습니다. 계속적으로 이 밑에서 놀다든지 아니면 정말 의미 없게 또 떨어진다든지 이래 돼버리면 씨젠이 희망이 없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 근데 저는 뭐 여러분들한테도 약속을 드렸다시피 2022년 1월까지는 최소한 보유를 할 생각이고 그때까지 지켜볼 거긴 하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이런 상황이 또 발생이 됐다라는 거는 알고 있어야 될 것 같고요. 계속적으로 변하는 시장을 지켜봐야 될 것 같다라는 겁니다. 내일 아마 이 뉴스가 반짝 작용을 할지 아니면 이걸로 인해서 휴마시스가 국내뿐만이 아니고 지금 외국에서도 지금 판매를 하겠다라는 그런 뉴스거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 미국, 체코, 브라질 임상실험을 통해 모두 90% 이상의 높은 성능 성과를 보인 만큼 국내외 시장에서 휴마시스가 어떤 지금 수요를 증가시킬지 이것도 지금 관심사고요. 왜냐하면 어쨌든 파이는 지금 나눠먹기죠. 파이 나눠먹기인데 씨젠이 이때 동안 많은 점유율을 차지했다라고 보여지는데, 만약에 이 휴마시스라는 이 제품이 가성비가 만약에 가성비 대비 이제 뭐 씨젠보다 좋다 이래 돼 버리면 사실 씨젠도 좋지 않죠. 지금 씨젠 같은 경우는 어쨌든 장비도 있어야 되고 알다시피 가격이 그래 싼 편은 아닙니다. 씨젠. 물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제품에 대한 성능이 좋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썼고 점유율이 또 높았다마는, 만약에 이게 가격이 더 싸고 그리고 성능도 더 좋다 이래 돼 버리면 굳이 씨젠 안 쓰겠죠. 그래서 내일 이 휴마시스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사실 소개드릴 내용이 긍정적인 내용은 아니지만 어찌됐든 이런 뉴스들도 계속적으로 챙겨보면서 우리가 주가에 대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오늘 영상을 남기게 되었고요. 내일 뭐 같이 씨젠이랑 휴마시스랑 같은 섹터이기 때문에 같이 좀 가는 모습 좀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